맑은 날도 있고 또 흐린 날도 있고 다 그런 거야.
아, 그럼 서로 사랑 싸움 하신 거였어요? 난 마 기자님이 최인 줄 알았는데.
야, 최익인, 어? 내가 어딜 봐서 내 남자한테 그 체리 사람으로 보이나?
맞아요. 제가 결혼해달라고 사정사정 한 거예요.
아이,
진희 씨, 제 프로포즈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.
어머, 아니에요, 선생님. 아유, 무슨 말씀을요.
아니 근데 저기 수정이랑 진희 씨 못 보던 반지네? 누가 준 거야?
아니, 저야 이게 당연히 우리 최 선생님이 주신 건데. 근데 수정이 니는
혹시 한 사장님이야?
회사에서 나온 샘플이라서 잠깐 끼고 있는 거야.
이야, 그 사람 작업 거는 게 은근히 고단수네. 순진하게 그 말 믿는 거 아니지? 남자가 아무 여자한테나 반지 안 줘. 게다가 샘플이 너무 맞춘 듯이 딱 맞는 거 아니야?
진짜 그러네. 너 정말 한 사장님이랑 사귀기로 한 거야?
아직 잘 모르겠어.
뭘 몰라. 평생 강윤재 그 자식만 생각하면서 혼자 살 거야? 괜히 미련하게 굴다가 좋은 사람 놓치지 말고 왔을 때 꽉 잡아.
<laughs> 아이고, 우리 수호가 연애 박사네. 이게 지머리는 제대로 못 깎아도 이 남들 연애 훈수는 전문가 다 됐다. <laughs>
미쳤어. 약혼까지 한 여자를 왜? 아.
이수정 씨, 다음 주부터 계절 상품 두 개 이상 편성 계획 잡아요.
다음 주요? 다음 주면 비비드 방송 날짜가 잡혀 있어서 짬이 날 것 같지 않습니다. 현지 과일 섭외하려면 시간도 좀 필요하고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.
왜 그렇게 일처리가 아니라죠? 당장 내일도 아니고 다음 주라는데 무조건 안 된다고 결론 짓는 거 근무 태만입니다. 당장 산지 직송 상품하고 해외 수입 과일 파악해서 다시 보고 올려요.
알겠습니다. 알아보겠습니다.
무슨 반지예요?
더 하실 말씀 없으면 그만 가보겠습니다.
무슨 반지냐고 묻잖아요. 누구한테 받은 거야?
오빠 점심 안 먹...
뭐 하는 거예요, 두 사람? 이수정 씨, 쇼파팀의 직원이 이수정 씨 한 사람밖에 없어요? 아니면 이수정 씨가 옛날 애인한테 꼬리치려고 윤재 오빠 뒤를 쫓아다니는 건가?
말이 지나치시네요, 마 실장님. 난 디자인 세트를 체크하고 있었을 뿐입니다. 괜히 오해받는 거 불쾌합니다.
그동안은 남의 애인이었지만 이젠 남의 약혼자야. 당신 때문에 내 결혼 깨지면 법적으로도 위자료 청구할 수 있어. 그건 명백한 범죄니까.
그만해, 마애리.
벌레 한 마리 못 죽일 것처럼 착한 척 굴더니 그 몸에 꼬리가 몇 개야? 왜 윤재 오빠 옆에서 직접 대? 피할 수 있잖아. 근데 왜 아직도 안 떠나?
그만하라고!
바라는 게 뭐야? 재벌집 사위 건드려서 한미선 잡자는 거야? 한지훈 한 사람으로 부족해. 그래서 두 사람 다 양손 위에 올려놓고 어떤 떡이 더 무게가 나가나 저울질이라도 하겠다는 거야?
그만하라고! 너 좀 혼나볼래?
더 소리 질러보시지 그래? 오빠가 그럴수록 당하는 건 이수정이야. 나도 더 이상은 안 참아. 참을 만큼 참았고 봐줄 만큼 봐줬어. 내가 오빠 좋아한다고 등신 취급하지 마!
똑똑히 봐. 이수정 씨 건드리면 바로 파혼이라고 내가 얘기한 거 잊었어? 엄밀히 말해서 우리 약혼은 둘이 한 게 아니라 이수정 씨 포함해서 셋이 한 거야.
말도 안 돼. 어떻게 세 사람이 사랑을 해?
너랑 내가 약혼할 수 있었던 건 다 이수정 씨 때문이었어. 수정 씨가 아니면 난 널 선택할 이유가 없어.
이까짓 종이쪽이가 뭐가 힘이 있어. 이거 다 무효야! 무효야!